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 청소년들이 힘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선명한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사도행전 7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1절 2절 말씀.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아멘. 오늘 말씀을 멀리서 한번 숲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데반이라는 일곱 일꾼 중에 한 사람이 누명을 쓰게 되었죠. 나중에 좀 자세하게 어떤 누명을 썼는지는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그 스데반이 그때 당시에 이 사도들과 제자들과 교회를 탐탁치 않게 여기던 그들이 함께 작당을 해서 스데반을 특별히 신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 스데반은 자기 자신을 변호하는 일보다 복음을 찬찬히 설명하는 아주 놀라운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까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떤 억울한 상황을 맞이했냐면 바로 스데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이 모세를 욕했다, 하나님을 모독했다라면서 신성모독죄, 또 모세를 비방한 죄로 이렇게 억울하게 대제사장에게 고했던 것이죠. 그러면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나는 하나님 모독하지 않고 또 모세를 모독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모자랄 판에 그 자리에서 이 대제사장을 비롯한 자기를 신문한 사람들 앞에 온전한 복음을 전달하고 있는 모습, 굉장히 특별한 모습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스데반은 자기 자신의 명백함, 정직함을 드러내는 것보다 우선순위가 사명에 있었다는 것이죠. 어디에 있으나 어떤 상황에서나 복음을 잘 전해야겠다는 그런 참 놀라운 선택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회복하는 이 일에 동참하다 보면 종종 스데반처럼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우리에게 크고 작은 억울한 일이 생길 때 우리는 무엇을 더 우선순위에 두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겠습니다. 스데반의 예를 통해서 말이죠. 스데반은 자기 자신을 변호하는 일, 그리고 자기를 억울하게 했던 사람들과 싸우는 일은 좀 나중으로 미뤄두고 우선순위가 항상 복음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평소에 잘 만날 수 없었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대제사장을 만날 수 있는 이 기회를 자기 자신을 변호하는 기회보다는 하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 우선했던 이 모습은 우리로 하여금 나 자신의 명백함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한지 아니면 사명을 따라 복음 전하는 것이 더 중요한지를 깊이 고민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따라 우리 함께 기도하며 이 시간 정리하도록 하죠.
하나님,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우선순위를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것이 단순히 나 하나 잘 먹고 잘 살고 자랑하고 누리며 쾌락을 즐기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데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이런 것들에 무너지고 유혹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스데반의 삶을 돌아보며 나 자신의 명백함과 정직함을 가지고 싸우고 변호하는 삶보다 먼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둘 수 있는 우리 모든 청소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내일 다시 만나요.